여러분, 오늘은 제가 요즘에 보톡스를, 사각턱 보톡스를 안 한 지 한 거의 한 일, 이 년 정도 됐거든요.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이렇게 손을 올리시고 어금니를 꽉 깨물면 이렇게 올라와요. 그래서 지금 보톡스를 너무 안 한 지 오래돼서 그런가? 그래서 살쪘다 소리를 자꾸 듣는 건가 싶어서 오늘 보톡스 맞으러 가고 있어요. 음. 보톡스는 보통 하게 되면 시술하고 한 일주일 차 때부터 효과를 보거든요. 지금 시술하고 나오더라도 그렇게 크게 효과는 없겠지만 일단은 제가 받으러 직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할 준비 되셨나요? 그럼 좋아요와 구독 누르고 시작해보겠습니다. 손 보톡스 뭐 하면 돼요? 저 안 한 지 한 이 년 다 됐어요. 이렇게 손 올리면
바로 실장님이 더 어, 근육 빡 올라오네요.
장난, 장난 아니죠?
네,
지금 근육이 벌크업 됐다고 지금 턱이 자꾸 살쪘다 소리 듣는다 그래서 그런지.
맞아야겠네요. 근데 예뻐서 만복 실장님.
온 김에 다 때려쳐고 가요.
의, 의외로 보, 보톡스는 또 안 했네요. 맞아.
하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서 못해요. 너무 하고 싶어.
이마까지 한 번에 다 하면 어떡해요?
윤곽은 여기 맞을 거예요. 이중턱에. 맞아봤어요, 선생님. 아파요? 윤곽 아프죠? 너무 오랜만에 시술이라 심장이 콩닥거려. 자꾸 찜질하시고요. 아, 여기 너무 아플 것 같아.
미소 거랑 할 거랑 같이.
지금 여기 윤곽 주사가 들어갔거든요. 여기는 이 볼록한 느낌은 한 여섯 시간 정도 되면 흡수돼서 사라질 거고, 보톡스 맞은 거는 효과는 한 일주일 정도 있어야지 서서히 나타나요. 그러니까 뭐 이, 삼 일 정도 돼도 나타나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 일주일 정도 보시면 되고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시술을 받고 왔는데 아까 전만 해도 많이 부어 있었잖아요. 근데 지금 보니까 그렇게 막 크게 부어 있는 것 같지는 않거든요. 제가 오늘 저녁 약속이 있어서 막 크게 붓거나 할까 봐 걱정을 했는데 그렇게 붓거나 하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윤곽주사 같은 경우에는 예전 한 삼 년? 사 년 전에 한번 맞았었는데 너무 아파서 못 맞겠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한번 맞고 그 이후로 한 번도 맞아본 적이 없어요. 근데 잠깐 효과는 본 적이 있긴 한데 이번에 한 데는 효과가 엄청 좋다고 해가지고 일단 한번 맞아봤는데 이거는 좀 참을만 한 것 같아요. 시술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번씩 또는 이 주에 한 번씩은 해야지 적어도 세 번 이상 해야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셨고, 우리 보톡스 하고 나서 주의사항 종이를 받아왔거든요. 근데 보톡스 하고 나서 주의사항들 잘 알고 계시지만 그래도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. 그리고 또 병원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거든요. 여기서는 첫 번째, 시술 부위가 안정될 때까지 건드리거나 과도하게 문지르지 마십시오. 두 번째로는 시술하고 일 일에서 한 이 일 정도는 피부 표면이 울퉁불퉁할 수 있대요. 보톡스하고 그런 경우가 있기는 하거든요. 간혹가다 한 번씩. 세 번째로는 시술하고 두세 시간부터 수정 화장이나 세안이 가능하다고. 뭐 이거는 다들 알고 계신 사실이고, 그 다음에 찜질 사우나. 찜질 사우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릴 때는 보통 저는 보톡스가 열에 약하기 때문에 최소 일주일 이상은 찜질방이나 뭐 이렇게 발목욕 가신 어머니들 같은 경우에는 보톡스하고 매일매일 막 목욕탕 가서 뜨거운 곳에 계시면서 아, 나 보톡스 효과 하나도 못 봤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신데, 그러면은 조금 저희가 좀 답답한 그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. 왜냐면 보톡스는 뜨거운 곳에 가면 열이 발생할 때 자가 깨져버리면서 효과가 확 떨어져 버려요. 그래서 이마 보톡스 하시고 나서 고객님들이 아, 나 눈이 안 떠져요, 이마를 못 들어 올려서 눈이 안 떠져요 그렇게 하면 보통 저희가 집에서 이마 보톡스 하고 나서 부작용이 생겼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, 부작용이 아니라 효과를 굉장히 톡톡히 잘 보고 계신 거거든요. 그럴 때는 내가 효과를 빨리 없애고 싶다 하실 경우에 저희가 온찜질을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. 보톡스 효과를 잘 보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찜질, 사우나 최소 일주일 정도는 웬만하면 안 가시는 게 좋아요. 뒤로도 좀 안 가시면 효과를 좀 더 빨리 보실 수는 있거든요. 네 번째로는 시술 후에 두통이나 현기증 그리고 얼굴 붉어짐이 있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일주일 내에 좋아지니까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고 해요. 보톡스 시술 후 약물이 근육 주변으로 퍼져나가지 않도록 한 네 시간 정도는 눕지 말아주세요 라고 적혀 있고요. 사각턱 보톡스 시술 후에는 일시적으로 씹는 힘이 약하게 느껴질 수 있다. 이건 왜 그러냐면 우리 근육이 bulk up돼 있는 상태인데 거기에 근육 주사를 맞았잖아요. 근육이 더 이상 발달하지 않게 하는 게 보톡스이기 때문에 시술하시고 나서 약간 약해졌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는 있을 거예요. 보통 다들 시술하신 후에 이런 주의사항이 있긴 하지만 제가 지금 시술을 한 곳에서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는 거. 저는 시술하고 나서 지금 표시가 하나도 안 나서 저녁에 약속이 있는데 그래도 마음 편하게 약속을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보톡스 효과는 보통 한 일주일 차 때부터 서서히 나타나서 삼 주차 때가 피크니까 그때까지 아마 제 얼굴이 점점점 영상에서 변하는 모습을 지켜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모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럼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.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. 안녕.